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대기업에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기회, GS리테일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GS리테일이 지에스라는 대기업 그룹에 있잖아요. 문과 친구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면서도 연봉도 상당히 사천 뭐 중반 이상의 상당한 연봉을 주기 때문에 꼭 기회를 놓지 않으셔야 되고요. 작년에 취업하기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천이십삼 년쯤에는 GS리테일 원서를 저희 학생들이 넣으면 스펙 상관없이 자소서를 잘 써줬으니까 많이 붙었거든요. 작년부터는 갑자기 합격률이 확 떨어졌어요. 여기도 작년부터 취업이 어려웠는데 GS리테일도 작년에는 상당히 스펙이 괜찮은 친구들도 열심히 들어가려고 노력해도 안 돼서 속상했던 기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체 왜 이렇게 취업이 어려워지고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상담에 오시면 여러분들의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으로 어디 갈 수 있는지, 내 자소서 상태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 이런 것들 제가 다 봐드릴 테니까 상담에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쓴 자소서만 봐도 와, 이게 자소서구나 하고 깜짝 놀랄 거예요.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GS리테일 과연 어떤 회사인가? 자, GS리테일이 지에스그룹 계열사 중에서 업력 오십이 년의 판매 유통업종 기업이죠. 원래는 제가 취업할 때쯤에는 저도 GS리테일 면접을 봤거든요. 영등포 이제 문래 쪽인가 거기서 면접을 봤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는 GS리테일과 지에스홈쇼핑이 따로 있었어요. 지금 합쳐진 것 같은데 여기 안에는 지에스슈퍼마켓, 지에스이십오 편의점, 지에스마트 운영하고 있고, 어, 이천이십일 년에 지에스샵을 합병했네요. 저때는 지에스샵이 따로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다양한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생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합격했던 기업이고요. 최종 합격해서 들어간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그러면 이번에 어떤 직무를 모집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오에프씨, Operation Field Counselor인데 이 편의점 영업관리 직무에 대한 명칭이 회사마다 조금씩 달라요. 코리아세븐 얼마 전에 떴는데 엠디라고 떴잖아요. 롯데는 요즘 다 <laughs> 엠디로 밀어붙이더라고요. 롯데백화점도 영업관리인데 엠디라고 이름 바꾸고 밀어붙이고, 어쨌든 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오에프씨라고 보시면 되는데 영업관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럼 자소서 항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소서가 GS리테일이 매번 자소서 항목이 똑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굉장히 반가운데, 첫 번째 항목, 일단 지원 분야를 선택한 이유와 이 직무에 본인 적임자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경험을 쓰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직무 지원 동기죠. 학생들에 따라서 기업 지원 동기 적고 직무 지원 동기 적어도 합격할 때도 있고, 그리고 직무 지원 동기만 적는 친구들도 있는데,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영업관리 직무는 맞지만 이렇게 나올 때는 기업 지원 동기를 안 쓰는 게 더 낫긴 해요. 그래서 아예 왜 내가 편의점 영업관리를 지원했는지, 그냥 영업관리로 풀어내는 게 아니라 편의점 영업관리를 아예 워딩을 이렇게 프레임을 묶어서 편의점 영업관리를 선택한 이유를 적고 편의점까지 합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적임자라고 설명할 수 있는 근거는 뭔가 영업관리에 필요한 경험들을 풀어내야 되겠죠. 이거는 스토리적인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뭐 학창시절 이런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전문성을 쌓았고, 또는 이제 그 후에 어떤 업무 경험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풀어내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오백 자니까 타이트하게 쓰시면 좋고요. 자, 이 번 항목, 이 번 항목이 경험이 아닌 항목인데 뭐예요? 유통 트렌드 변화 속에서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방안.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항목 쓸 때는 유통 트렌드 변화 중에서 특별히 어떤 부분을 첫 문장에 두 가지로 바로 던지는 게 좋아요. 최근 유통 트렌드가 이렇게 이렇게 변화를 하고 있다 라고 이제 부연 설명을 한 문장 정도 더 적어주고, 그 다음에 어쨌든 이런 항목은 과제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 과제가 그건 거죠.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변화 속에서 고객에 대한 어떤 이런 이런 맞춤형 전략이 이제 좀 어려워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걸 제대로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는데, 제가 아이디어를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게, 왜냐면 아이디어는 사실 말씀드리면 안 되죠. 왜냐면 학생들이 다 같은 걸 적으면 안 되니까 이 구조만 말씀드려도 충분히 작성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고요. 자, 삼, 사, 오 번. 삼, 사, 오 번은 좀 묶어서 설명드릴게요. 삼 번 데이터를 활용한 신속한 의사결정. 사 번 서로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협업. 오 번 새로운 시각으로 비율을 발견하고 개선했던 거. 이건 다 스토리텔링 항목이거든요. 스토리텔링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업무를 할 때 아무래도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이냐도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보는 거예요. 자소서의 경험 항목이 직무 전문성을 보기 위한 직무 역량 항목이 있고, 그리고 스토리텔링 항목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직무 역량 항목은 일 번에 적임자라고 설명할 수 있는 근거에 넣을 수도 있겠죠. 여기는 이제 뭐 스토리를 넣는 게 아니라 타이트하게 풀어내는 거고, 스토리텔링 항목은 나 이런 사람이에요 이런 말 하나도 없이 스토리텔링으로 꽉꽉 채웠는데 내가 어떤 사람인지 느껴지게끔 하는 거거든요. 자, 그 차이를 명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스토리텔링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백 자에서는 특히 바로 상황을 제시해야 돼요. 두괄식으로 상황을 바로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 문제점이 명확하지 않으면 글을 끝까지 읽어보지 않아요. 게다가 여러분들이 뒤에 아무리 내가 뭘 열심히 했다고 적어놔봐야 아무 문제 없는데 내가 이것저것 하고 다녔으면 사실은 그거는 여러분들은 그냥 말썽쟁인 거죠. 그렇죠? 자, 왜 괜히 들쑤시고 다니는 거야. 이거 농담이고 아무튼 간에 아무 문제 없는데 했으면 어쩌라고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점을 정확히 적어놔야 여러분들도 뭐 영화 드라마 볼 때 주인공이 문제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해결하지라는 궁금증으로 보게 되듯이 여러분들 자소서도 문제점을 명확하게 풀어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 이상의 분량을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이런 식으로 풀어내면 되는데, 이 해결 과정을 굉장히 구체적이고 타이트하게 풀어야 여러분들이 똑똑한 사람으로 보여요. 추상적으로 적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보면 데이터를 활용해서 신속한 의사결정을 했던 경험, 이거는 저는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이 마스터 자소서를 만드는데 거기서 장점의 추진력을 만들거든요. 추진력으로 쓴 거를 안에다가 해결 과정 초반에 데이터를 취합해서 이렇게 분석하고 그것만 넣어줘도 되고요. 그리고 사 번 협업 경험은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 마스터 자소서에서는 갈등을 중재했던 경험을 넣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비율, 이거는 저희 학생들 마스터 자소서에서 뭘 넣으면 될까요? 개선 경험을 넣으면 돼요. 자, 이렇게 완벽하게 마스터 자소서로 완성이 돼서 애들이 취업을 하고 있고, 자, 여러분 오늘 GS리테일 채용 공고를 봤는데 사실상 문과에서 대기업으로 갈 수 있는 곳들 중에 자소서를 상당히 스펙 커트보다는 상당히 많이 읽어봐주는 곳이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말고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꼭 GS리테일과 이제 많은 인연을 맺는 그런 사회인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